자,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인 원에 내접한다라고 했으니까 사인 법칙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. 이제 삼각형의 특징을 이용하셔야죠. 세 각의 합은 항상 얼마이다? 백팔십 도 파이다 라는 걸 이용하시면 이렇게 각의 합을 이렇게 파이 라디안을 이용하는 것을 이미 배우셨을 거라 이 말이죠. 즉 A 플러스 B라고 하는 거는 파이 마이너스 C라고 쓸 수 있고 사인 파이 마이너스 C라고 하는 거는 백팔십 도에서 C만큼 평행, 아니 평행이동이래, 움직였으니까 이사분면이라고 가정을 하면 플러스가 나오겠고 X축 백팔십 도에서 움직였으니까 사인 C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주어진 식에 대입 한번 한번 해보잖아요. 그러면 사인 C의 제곱은 얼마다? 오분의 사가 이렇게 되겠죠. 그렇죠? 그런데 사인 C분의 C라고 하는 거는 이알, 이 루트 오라는 공식이 있죠. 됐죠? 그러면 사인 C는 얼마예요? 이 루트 오분의 변 C가 되겠죠. 제곱을 한번 해주면은 사, 오, 이십분의 C의 제곱이 되겠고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. C의 제곱은 양변에 오를 곱하면은요 십육이 되겠고 변의 길이이므로 양수가 정답이 되어야 되겠죠. C는 사 이렇게 되겠죠.